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한 길아 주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살아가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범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날마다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0장 14절에서 22절입니다.
요압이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행하여 아벨과 벧마아가와 베림 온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저를 따르더라. 이에 저희가 벧마아가 아벨로 가서 세바를 에우고 그 성읍을 향하여 해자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요압과 함께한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그 성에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가 외쳐 가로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컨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라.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가로되 당신이 요압이니이까 대답하되 그러하다. 여인이 저에게 이르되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대답하되 내가 들으리라. 여인이 말하여 가로되 옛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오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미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요압이 대답하여 가로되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삼키거나 멸하거나 하려 함이 아니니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저만 내어주면 내가 이 성읍에서 떠나가리라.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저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이다 하고 이에 여인이 그 지혜로 모든 백성에게 말하매 저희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진지라. 이에 요압이 나팔을 불매 무리가 흩어져 성읍에서 물러나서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왕에게 나아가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이 세바의 반역에 대한, 이 세바라는 사람의 반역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 아벨 성읍의 한 지혜로운 여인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압살롬의 반역이 실패로 끝난 다음 다윗은 다시 왕의 자리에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세바라고 하는 이 사람이 또 반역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정말 다윗의 삶을 보면 이런 끊임없는 어려움, 아픔, 고난 이런 연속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저버리지 않고 우리가 알듯이 정말 그토록 아름다운 많은 시편의 노래를 지어 하나님을 찬양한 것을 보면 너무나도 귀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조금만 일이 어렵고 힘들어도 삶이 좀 고난이 좀 닥치더라도 좀 불평불만이 먼저 나올 것 같은데 다윗은 정말 이런 삶의 고난의 연속에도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잊지 않았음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도 다윗과 같은 삶을 살기를 결단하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바라는 사람은 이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습니다. 이게 사울도 베냐민 지파였죠. 그러니까 사울이 죽은 후에 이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은 끊임없이 다윗을 반대하고 이게 좀 기회만 조금의 기회만 좀 찾아와도 이 반역을 하려고 그렇게 기회를 엿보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세바의 반역을 진압하기 위해서 이 아마사를 이 군대 장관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나눈 것처럼 사실 이전까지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은, 다윗의 군대 장관은 요압이었지만 이 요압과의 관계가 이제 깨어졌죠. 압살롬의 죽음으로 인해서. 그래서 이번에는 다윗이 요압이 아닌 아마사라는 이 요압의 어떤 라이벌과 같은 사람을 세워서 군대 장관으로 세워서 세바의 그 반역을 진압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아마사를 보내서 유다 사람들을 소집하게 만들었는데 좀 그 관계가 좀 그 과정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그 3일 안에 이제 유다 사람들을 이 말씀을 읽어보면 소집을 해서 세바를 잡으러 가야 되는데 좀 그 일이 좀 지체됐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다윗이 대신해서 아비새, 요압의 동생인 아비새에게 유다 사람들이 소집하는 것들이 좀 어려우니까 이 다윗과 이 요압을 따르던 사람들을 데리고 이 아비새에게 그 임무를 맡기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오늘 본문에 읽지 않았지만 이 요압이 자기 자신을 대신해서 군대 장관이 된 아마사를 죽이는 사건이 또 일어나요. 사실 이런 모습을 보면 우리가 어제 함께 말씀을 나눈 것처럼 자기를 대신한, 이제 다윗이 자기를 대신해서 이 아마사라는 사람을 신임을 하니까 이제 요압이 또 그것을 기회를 봐서 핑계를 삼아서 이 아마사가 다윗의 그 정한 기한대로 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빌미로 아마사를 죽입니다. 그리고 자기 동생 아비새와 함께 그 세바의 반역을 진압하러 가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이런 말씀이에요. 우리는 이 모습에서 정말 권력 그 욕심에 사로잡힌 요압의 모습을 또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이제 이게 이제 이 말씀의 배경이고요. 이제 요압과 아비새가 이제 세바를 쫓아가서 이제 세바가 숨어 있는 이 아벨 성읍에까지 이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어떤 계획이 있습니까? 이제 그 성읍을 쳐서 헐고 세바를 붙잡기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하려고 한 거예요. 그때 그 성에, 이 아벨 성의 한 지혜로운 여인이 요압을 만나기를 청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압과 만나서 이야기를 할 때 이 여인이 자신들이 얼마나 평화롭고 충성스러운 사람들인지, 이 아벨성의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나 이스라엘 족속들 가운데서도 평화를 사랑하고 충성스러운 사람들인지, 정말 그래서 이 어미와 같은 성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요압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 어떤 이야기입니까? 어떻게 우리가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지를 물은 것이죠. 그러자 요압이 세바가 다윗 왕을 대적해서 반역을 일으켰기 때문에 그 성에 숨어 있는 세바만 내어주면 우리들은 떠나겠다. 이렇게 대답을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여인이 성으로 돌아가서 그 여인의 지혜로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해서 결국 그 세바를 죽여서 요압에게 던져주고 요압은 약속대로 그 아벨성을 치지 않고 무사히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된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이 한 여인의 지혜로움으로 인해서 온 성 안에 사람들이 죽음을 면하고 구원받았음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성경을 보면 이런 지혜로운 여인들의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옵니다. 여리고성의 라합이나 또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 이스라엘로 온 그 룻이 대표적인 지혜로운 여인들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여인도 이름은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얼마나 지혜로운 여인입니까? 잠언 14장 1절에 보면 무릇 지혜로운 여인은 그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정말 한 가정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정말 이런 지혜로운 사람들이 많아야 합니다. 이번에 새롭게 대통령으로 당선된 이 바이든이 이 새로운 정부의 아주 중요 요직들, 외교, 안보, 경제 이런 수장들을 여성으로 세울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또 이미 이 바이든 정부의 얼굴이라 할 수 있는 공보팀 그 모든 고위직을 다 여성들로 이미 세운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정말 바이든 당선인을 비롯해서 이렇게 새롭게 임명될 모든 사람들이 지혜롭게 그리고 하나님과 국민을 두려워하고 존중하면서 바른 리더십을 가지고 이 미국을 이끌고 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거예요. 특히 한 나라를 세우는 데 있어서도 예전부터 이런 여성들의 어떤 그런 지혜가 반드시 필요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정은 뭐 두말할 거 없죠. 한 가정은 정말 기도하는 어머니, 지혜로운 어머니가 있으면 결코 그 가정이 무너지지 않는 것 같아요. 정말 그 집이 온전히 세워져 가는 것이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과 섬김을 감당하는 분들 대부분이 여성분들이에요. 예수님도 보면 12 제자들은 남자였지만 사실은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다니며 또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을 섬겼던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또 여성분들 아닙니까? 특별히 교회 안에서도 이 여성교회는요, 정말 교회의 어머니와 같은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제대로 교회 모임도 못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 교회 여성교회에서 몇 번씩이나 힘들게 김치도 하고 반찬도 만들고 또 선물도 준비해서 교인들을 섬겨주셨어요. 이게 너무나도 귀하고 감사한 일입니다.
정말 이 교회 연세 드신 분들에게는 정말 이렇게 딸처럼, 그리고 또 교회 젊은 사람들에게는 이 어머니와 같은 역할을 이 여성교회가 지혜롭게 감당할 때 우리 베델교회가 더욱더 든든히 세워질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이렇게 이미 지혜로운 많은 여성분들이 계심에 감사드립니다. 물론 오늘의 이 말씀이 여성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도 아니죠. 사실 남성이나 여성이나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지혜로움입니다. 지혜로움. 똑같은 말 한마디를 해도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 말을 하면 어떤 이 문제를 해결하고 어떤 이 문제를 해결하고 서로 화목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는데, 똑같은 말을 해도 어떤 사람이 말을 하면 그냥 싸움을 일으켜요. 기분을 상하게 하고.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지혜로움의 차이예요. 지혜롭게 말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 내용이 똑같아도, 전달되는 내용이 똑같아도 정말 지혜롭게 말을 할 때 그 지혜로움을 통해서 문제들이 해결되는 걸 보게 됩니다. 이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자신뿐만이 아니라 자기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을 다 유익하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우리는 이렇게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솔로몬이 왕이 될 때 하나님께 일천번제 드리고 지혜를 구했죠. 자신에게 맡겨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인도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한 것이죠. 하나님은 이런 솔로몬의 중심을 기뻐하셨고 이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부와 장수의 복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인생이 받는 귀한 복인 줄 믿습니다. 잠언의 말씀처럼 지혜로운 여인, 지혜로운 사람은요, 집을 세워요. 그러나 미련한 사람은 스스로 집을 무너뜨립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또 잘 세웁니다. 그러나 미련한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지 교회가 무너뜨리는 것에 일조를 하게 되는 것이죠. 함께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요, 당연히 마음이 안 맞을 때도 있고 오해도 있고 다툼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가 일어났을 때 지혜로운 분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문제로 교회가 깨어지지 않고 교회가 더 잘 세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교회를 세우는 일에 힘을 씁니다. 그런데 미련한 사람은 자기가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이 교회를 깨뜨리고 분열시키는 일에 한 몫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잠언의 말씀이 그대로예요. 지혜로운 여인, 지혜로운 사람은 집을 세우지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지만 미련한 사람은 스스로 그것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과연 어떤 사람을 귀하게 여기시겠습니까? 오늘 아벨 성읍에 이 지혜로운 한 여인을 인하여 이 온 성읍의 사람들이 구원받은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면서 나로 인해서 우리 가정이 또 우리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기를 또 기도하는, 또 그렇게 결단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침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에게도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정말 지혜롭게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삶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정을 일으키게 하시고 우리 교회를 세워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내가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솔로몬이 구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도 귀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지혜, 주님의 말씀, 주님의 뜻대로 온전히 행하여 우리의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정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세워나가는 귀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이윤승 권사님 남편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나라 민족 교회 가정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